뭐야, 이거 릴리트 아니야? 얼마 전 블리자드의 디아블로4 영상 소스 유출 사태로 인해 시네마틱 영상 속에 이 인물이 최초의 네팔렘 라트마라는 사실은 이미 기정사실화 되었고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그 라트마라는 인물이 누구인지 그리고 그에 따른 파급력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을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에 대한 추가 자료를 조사하던 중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들을 발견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블리자드는 사실 예전부터 디아블로3를 통해 아주 대놓고 디아블로4에 대한 떡밥을 던지고 있었던 겁니다. 특히 이번 시네마틱 영상 속의 릴리트 소환 사건에 대한 떡밥 말이죠. 자, 때는 지금으로부터 2년 전인 2017년 6월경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때 디아블로3에는 강령술사의 귀환팩이 출시가 되는데요. 이때만 해도 모두들 그냥 아, 새로운 직업이 추가되는구나 정도로만 받아들이셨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때 추가된 내용들을 한번 천천히 살펴보면 디아블로4가 공개된 이 시점에서 상당히 의미심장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자, 긴 말 필요 없이 지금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자, 먼저 강령술사의 귀환팩과 함께 추가된 신규 지역을 한번 봅시다. 바로 이막의 케지스탄 지역에 추가된 장막의 황무지와 그 너머에 있는 태초자의 사원입니다. 태초자의 사원 같은 경우는 이름에서 느껴지듯 애초에 설정 자체가 최초의 네팔렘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사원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사실 이 지역이 이번 영상의 핵심인데 일단 약한 것부터 먼저 보고 잠시 후에 이 지역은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쪼록 우선은 이 지역들이 성역 전체에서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부터를 한번 봅시다. 자, 전체 지도를 보시면 이 두 지역은 케지스탄의 북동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설정상 과거에는 밀림 지역이었지만 현대에 이르러 황무지가 되어가고 있는 그런 지역이죠. 또한 이 지역은 죄악의 전쟁 소설 결말부에서 칼란이 라트마에게 수행을 받으러 가 이후에 강령술사들의 근거지가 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디아블로4의 지도 속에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실제로 장막의 황무지에 출몰하는 늑대인간, 곧 밤의 울음꾼을 처치하면 티리엘의 기록을 읽을 수 있는데 그들은 디아블로4의 시작 지역으로 예상되는 북부의 스코스글렌 인접 지역에서 목격되는 존재들이라고 합니다. 또한 실제로 맵의 분위기나 색채 역시 이번에 공개된 디아블로4의 스코스글렌 지역과 상당히 많이 닮아 있어요. 또한 이 지역 전체의 분위기가 기존의 디아블로3와는 조금 많이 다릅니다. 각종 이벤트와 컨셉 그리고 분위기가 상당히 고어해요. 자, 일단 이렇게 장소부터가 참 의미심장한데 내용물은 더 수상합니다. 일단 이 지역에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자, 근데 스토리가 있는 게 왜 특별한 거냐? 왜냐하면 영혼을 거두는 자 확장팩 이후로 그동안의 업데이트는 순수 콘텐츠 추가 위주의 업데이트가 대부분이었어요. 그런데 이 지역에는 특별히 스토리, 그것도 영혼을 거두는 자 이후 시점의 스토리가 제법 큰 볼륨으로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이 지역에서 얻을 수 있는 각종 일지를 토대로 유추해 볼 수 있는데, 애초에 강령술사의 귀환 자체가 말티엘 사건을 지켜본 강령술사들이 이젠 천사와 악마 모두에 성역의 미래를 맡길 수 없게 되었으니 우리가 직접 나선다 라는 설정이기 때문에 어쩌면 당연한 것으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그래서 결론적으로 현 시점 Diablo 타임라인의 최신 시간대는 사실 영혼을 거두는 자 엔딩 시점이 아닌 이 강령술사의 귀환 팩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지점이 디아블로4의 시점과 가장 맞닿아 있는 지점이라는 뜻이기도 하죠. 자, 그럼 그 스토리가 어떤 스토리인지 한번 자세하게 파보겠습니다. 우선 장막의 황무지에 입장하면 다이빈이라는 모험가가 자동으로 합류하게 되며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그는 자신도 꽤나 강하다고 감히 네팔렘인 주인공에게 잘난 척을 하며 계속 특정 이벤트 지역에 어그로를 끌어주고 설명충 역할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벌어지는 첫 번째 이벤트인 피 조각상 이벤트인데요. 참고로 이 지역의 주 세력은 피의 이교도라 불리는 신흥 집단인데 티리엘의 기록을 보면 티리엘 역시 이 집단을 최근에서야 알게 된 것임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 아무쪼록 이 이벤트에서 중앙에 보시면 왕관을 쓰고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대한 여성 모양의 석상이 있는데요. 이교도들은 이 석상을 중심으로 무엇인가 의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교도들을 모두 처치하면 석상은 파괴되죠. 그리고 다이빈은 불운이 찾아오지 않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바닥에 그려진 세 갈래 피의 흔적, 그리고 같은 장막의 황무지에 존재하는 세 개의 무덤까지, 마치 세 명을 제물로 바쳐 성역의 여왕 릴리트를 소환한 디아블로4의 시네마틱 영상이 연상되는 이벤트인데요. 자, 곧이어 바로 다음 이벤트를 봅시다. 다음 이벤트는 채혈이라는 이벤트인데요. 여기서는 이교도들이 언덕 중앙에 한 산제물을 묶어두고 어떤 소환의식을 치르고 있습니다. 적들을 모두 제거하고 나면 결론적으로 제물을 편하게 해주어야 미션이 완료되는 상당히 꺼림직한 이벤트인데요. 제물이 죽기 전에 가까이 가보면 다음은 너다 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그리고 주변을 보시면 돌기둥들이 세워져 있고 그로부터 핏자국이 중심의 제물을 향해 뻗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벤트 역시 기둥으로부터 피를 뽑아내는 채혈, 곧 디아블로4의 시네마틱 영상을 연상케 하죠. 아마 그들은 나름대로 어떠한 존재를 소환하기 위해 이 지역에서 여러가지 시도들을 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결국 이곳에서의 소환의식은 모두 성공하지 못했죠. 왜냐하면 정확한 방식과 정확한 장소가 아니었으니까요. 그리고 이 모습은 마치 디아블로4의 오피셜 배경 설정에 등장하는 이교도 집단과도 상당히 닮아 있습니다. 바로 릴리트에게 응답을 받지 못하고 있다는 부분에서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핵심 지역인 태초자의 사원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태초자의 사원으로 가기 전에 추가로 도굴꾼 이벤트라는 작은 이벤트도 존재하는데, 뭐 겉으로 보기에는 별거 없어서 그냥 넘어가려고 했지만 제물에 눈이 멀어 큰 실수를 저지르게 된다는 이 이벤트의 컨셉과 디아블로4의 시네마틱 컨셉이 제법 겹쳐지기 때문에 이건 역시 의도된 부분이 아닐까 하는 소소한 추측을 해봅니다.
우선 태초자의 사원은 신성한 길이라는 통로를 통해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동굴 지형을 지나가면 제사장 테오도시우스 요르단이라는 적이 등장하는데 그는 동행 중인 다이빈을 결박합니다. 그리고 그를 처치하게 되면 안타깝게도 다이빈은 그들의 제물로서 희생되게 되죠. 하지만 슬픔도 잠시, 곧이어 태초자의 사원이 그 장엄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일치하지는 않지만 일자로 뻗어있는 통로와 그 분위기가 상당히 시네마틱 영상 속의 지하 사원과 비슷해요. 자, 그런데 주변 조형물들을 보시면 상당히 의문이 듭니다. 어째서 최초의 네팔렘이자 균형의 수호자인 라트마를 기리기 위해 만들어진 이곳에 무수히 많은 악마들의 상징이 있는 것일까요? 또한 아이러니하게도 이 진입로의 이름은 신성한 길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측하기로는 이것이 라트마의 타락을 암시하고 있는 떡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곧이어 사원 내부에 진입하면 곧바로 우리 눈을 사로잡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석상이죠. 그냥 대충 봐도 디아블로4의 그분을 상당히 많이 닮아 있습니다. 특히 헤어스타일이요. 자, 아무쪼록 이를 통해 이 사원을 점거한 피의 이교도가 어떤 존재와 관련되어 있는지 어느 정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원 후반부에 이르러 결정적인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바로 사원 1층 끝에서 다음 층으로 내려가기 위한 이벤트인데요. 자, 여기서 다음 층으로 내려가기 위해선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데 바로 이교도들을 처치해 그들의 피를 땅바닥 문양에 퍼뜨려 문을 여는 방식이죠.
피가 열쇠. 피가 열쇠다!
이젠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주목할 만한 사실이 있는데 여기서 곧바로 얻을 수 있는 이교도의 서신의 내용입니다. 요약하자면 자신들에겐 주인이 있으며 그는 천상과 지옥의 아낌을 받는 아이들, 곧 네팔렘의 피를 모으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게 핏빛 열쇠로 태초자의 사원 2층에 진입한 뒤 종착지에 다다르면 피의 성소라는 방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기다리는 건 다름 아닌 아까 신성한 길에서 제물로 희생된 줄 알았던 다이빈이죠. 자, 또 하나의 장면이 오버랩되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는 자신의 본 모습을 드러내는데 그의 정체는 바로 비디안이라는 악마였습니다. 뭐 그를 대충 처리하고 그 주변을 살펴보면 네팔렘의 시체에서 티리엘이 서술한 비디안에 대한 설명을 엿볼 수 있는데요. 비디안은 시기의 군주로서 7대 죄악을 관장하는 죄악의 군주 아즈모단의 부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독특한 악마로서 모든 것을 시기하기 때문에 주인인 아즈모단조차 잘 따르지 않았고 내부 분열을 조장하는 특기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비디안이 주인공인 네팔렘을 시기하지 않았을까 추측해 봅니다. 그는 다이빈의 모습으로 처음 등장한 시점부터 계속 네팔렘과 자신을 비교하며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는 듯한 대사를 합니다. 또한 그가 쓴 것으로 추정되는 수수께끼의 일지를 보면 그가 아주 대놓고 네팔렘을 견제하고 있다는 사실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투에 앞서
이제 우리는 더욱 가까워질 것이다.
라는 대사를 하는데, 이를 통해 그는 어떠한 속임수로 네팔렘의 힘을 빼앗기 위해 어떤 함정을 파두고 네팔렘을 이곳으로 유인하지 않았나 싶어요. 아니 솔직히 대악마 Diablo도 잡고 그를 흡수한 대천사 말테일까지 쓰러뜨린 그 네팔렘을 자기가 무슨 배짱으로 이길 거라 생각했겠습니까? 실제로 이 비디안은 수수께끼의 일지를 통해 자신의 약함까지 인정하고 있어요. 또한 비디안을 처치하면 비디안은 일반 악마들처럼 잔혹한 사체를 남기지 않고 마치 환영처럼 사라지게 되는데, 이걸 보면 뭔가 본체는 어딘가에 따로 있고 환영만 보내어 네팔렘에게 어떤 속임수를 쓰고 일부러 진 듯한 느낌이 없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가 이후에 있을 네팔렘의 타락 혹은 분열에 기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건이 발생한 장소가 바로 이 태초자의 사원인 만큼 최초의 네팔렘인 라트마의 등장 역시 이 사건과 큰 관련이 있지 않을까 하는 추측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자, 피의 이교도, 시계의 군주 비디안, 디아3의 네팔렘, 그리고 태초자 라트마와 창조자 릴리트. 참 여러가지 복선이 얽히고 설켜있는 게 바로 이 강령술사의 귀환 팩인데요. 사실 저도 찾기만 찾았지 어떻게 풀어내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늘 그렇듯 제가 운을 띄웠으니 이젠 여러분의 창의적인 댓글도 많이 기대할게요. 물론 이 모든 이야기는 어디까지나 저의 뇌피셜입니다. 그래서 설정 뒤집기를 좋아하는 블리자드가 또 언제 그랬냐는 듯 그냥 넘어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때 던졌던 복선들이 지금 시점에서 어느 정도 회수된 부분이 있다는 점에서 저는 이를 굉장히 희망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아무쪼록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시다시피 더큐TV 구독은 무료입니다. 그럼 비디안을 이겨내고 시기하지 않는 하루 보내세요. 큐!
모든 것이 변했다. 처음에는 벨리알이 칼데움에서 꺾이더니 아리앗 분화구에서는 아즈모단이 당했다. 이들의 죽음은 일곱 지옥을 뒤흔들었으나 그들은 Diablo가 대악마로 돌아오리라는 전조일 뿐이었다. Diablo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힘을 지니고도 패배하고 말았고 죽음의 천사가 그 뒤를 따랐다. 이것은 대체 누구의 소행인가? 소문은 멀리 퍼져 나의 땅에까지 닿았다. 인간이 힘을 되찾고 있으며 네팔렘이 다시 태어났다는 소문이다. 인간이 Diablo와 말티엘을 쓰러뜨리고 성역의 평화를 찾았다고 한다. 내 형제자매는 그 소문을 믿지 않았다. 필멸자는 절대로 그런 공적을 세울 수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더 알아봐야겠다. 나는 동족 중에 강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끈질긴 것으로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다. 이 끔찍한 세상을 구석구석 뒤지는 한이 있더라도 이 영웅이라는 자들을 찾아내고 말겠다. 네팔렘은 위험에 끌리는 게 분명하니 그 점을 이용해서 이자를 끌어들여야겠다.
만나기 전에 만반의 준비를 갖추어야 한다. 내 귀한 손님들을 위해 모든 것이 완벽해야 한다. 그들은 천사와 군왕과 동행하는 데 익숙하지만 그만큼 놓치고 있는 것도 많다. 배려심이 많은 친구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줘야겠다. 내 추종자들이 잘해주었다. 나는 내가 추구하는 자들에게는 상대도 되지 않았지만 새로운 양생법을 통해 힘과 권능을 손에 넣었다. 이렇게 쉬운 일이었다니. 내 작은 친구들이 나를 보면 자기가 얼마나 열등한지 깨달을까. 놈들의 피가 내 핏줄을 흐르는 피보다 훨씬 묵다는 것도. 그래도 모르겠다면 서로의 몸을 갈라서 누가 승자인지 확인할 수도 있겠지.